신동댕동
신동댕동 신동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평소 유튜브 촬영하는 데가 아니죠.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이 바로바로 라이브 스트리밍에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아예 제가 라이브 하는 곳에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에서도 그리고 최근에는 그립에서도 라이브를 자주 했었는데요. 간단하게만 보여드리자면 일단 카메라는 간단한 라이브는 2cam 정도로 하는데 필요한 앵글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카메라 신호를 잡을 수 있는 캡처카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데스크탑에 설치해서 쓰는 캡처카드도 있고 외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외장형 캡처카드도 있고, 아니면 블랙매직 디자인의 ATEM 미니 같이 캡처와 합성을 전부 할 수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과 오디오 신호를 받아서 이걸 다시 PC의 스트리밍 소프트웨어 OBS 같은 걸로 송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제가 모니터링도 해야 돼서 보통 제가 보는 모니터를 따로 둬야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라이브 스트리밍은 스마트폰 한 대로 하겠다는 생각이 없으면 갑자기 엄청나게 어려운 세팅에 초기 비용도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조차도 만약 4K로 중계를 해보겠다 하면 투자 비용도 또 크게 상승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복잡한 세팅을 간소화하기 위한 라이브 스트리밍 올인원 디바이스가 바로 오늘 소개할 YoloBox Ultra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사용해 볼 수 있게 울트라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사실 저는 이전부터 욜로박스 프로를 시작으로 그 이후에 instagram과 틱톡 라이브를 한번 해보려고 욜로박스 인스트림까지 직접 구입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죠. 욜로박스 프로가 가로 포맷에 최적화되어 있었다면 욜로박스 인스트림은 세로 포맷을 위한 기기였는데, 자, 이번에 욜로박스 울트라는요, 가로와 세로 두 가지 포맷을 모두 지원하고요. 게다가 하드웨어 성능이 크게 좋아지면서 4K 스트리밍까지 가능해졌다는 것이 가장 큰 변화 되겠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매주 해오던 라이브를 잠시 쉬고 있는 중인데, 이번에 욜로박스 울트라로 셋업을 바꿔서 이제 곧 다시 매주 라이브를 이어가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뀐 세팅으로 준비 중인데, 오늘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 그리고 욜로박스 울트라의 어떤 기능을 활용하게 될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라이브 방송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은 기존 솔루션 말고 올인원 기기를 통해서 어떻게 간소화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결정하면 좋겠죠. 자, 먼저 어떻게 셋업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DMI 소스 4개를 받을 수 있어서 원하는 만큼 연결하면 되는데, 일단은 정면 메인 캠을 HDMI 1번으로, 그리고 부감을 HDMI 2번으로 연결을 해 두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추가 카메라가 필요하겠죠. 남은 3번과 4번에 연결하면 되겠죠. 자, 오디오는요, 라인 입력을 그대로 받을 수 있는데, 욜로박스 울트라가 진짜 편한 게 뭐냐면 HDMI 입력 소스별로 오디오 믹싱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저는 별도의 마이크를 연결할 필요 없이 기존의 카메라와 함께 사용하는 이 무선 마이크를 그대로 사용하게 돼서 편한 거죠. 자, 이제 스트리밍을 하려면 인터넷 연결을 해야겠죠. 스튜디오에서는 유선 이더넷 포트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고, 여의치 않는다면 와이파이 신호로도 가능하고, 그것도 여의치 않는다면 유심카드를 이용해서 LTE 신호로 라이브 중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료 플랜을 사용하면 네트워크 본딩도 가능한데요. 여러 가지 네트워크 연결 수단을 동시에 유지하면서 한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자연스럽게 다른 방식을 끊김없이 이어지게 만드는 방법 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은 정말 만약에 만약을 위해서 이런 준비까지 해놓는 것이 중요하죠. 셋업이라고 대단하게 소개할 것도 없습니다. 이게 끝이야. 기존의 캡처카드와 PC를 이용해서 하던 걸 생각하면 이게 진짜 정말 말도 안 되게 간소화된 거죠. 자, 이제 방송은 셋업보다 더 쉽습니다. 설정에서 제가 이미 신동댕동이랑 연결을 해뒀기 때문에 이제 컴퓨터 하나 켤 필요 없이 여기서 모든 송출이 가능합니다. 플러스 누르고요. 라이브 스트림 프로젝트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송출을 위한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에 송출하기 원하는 플랫폼을 선택해두고 Go Live 이 버튼 보이시죠? 바로 송출이 시작됩니다. 동시 송출을 원한다면 총 3개 플랫폼까지도 동시 송출 가능해요. 방송 중에는 왼쪽 미리 보기 화면 아래에 있는 HDMI 소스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컷이 자연스럽게 넘어가면서 원하는 앵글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이게 기존에 제가 쓰던 ATEM 미니에서도 슈퍼 소스라고 해서요, 동시에 2개 이상의 인풋을 실시간 합성해서 보여주는 것이 진짜 어려운 기능인데요. 이걸 그냥 비디오 소스를 추가하는 방식으로 원하는 앵글을 미리 설정을 해둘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도 라이브 방송하면서 자주 쓰는 건데, 제 얼굴이 나오면서 동시에 부감 제품도 보여주는 그런 앵글을 만들어 두면 이것도 마치 또 다른 하나의 소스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을 했죠. 그리고 정말 미쳤다고 생각이 든 게요, 이 기능은 기존에 제가 쓰던 욜로박스 그 어떤 제품에서도 지원하지 않는 기능인데 HDMI 입력 소스별로 따로 녹화가 가능합니다. SD카드에도 가능하고 아니면 USB-C 포트를 연결해 가지고 외장 SSD를 써도 가능합니다. 녹화 품질도 각각 소스에 대해서 최대 4K의 bitrate까지 정해서 녹화를 할 수가 있어서 라이브가 끝난 뒤에 보통 하이라이트 편집을 해서 쇼츠도 올리고 하는데, 그때도 뭐 아주 깨끗하고 뭔가 또 원하는 앵글을 사용해서 추가 편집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YoloBox Ultra 본체가 많은 케이블 연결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조작하기 편한 위치에 두기가 정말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게 저도 처음 써보는데 욜로 덱이라고 마치 우리에게 익숙한 스트림 덱 같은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별도 PC 연결해서 설정할 필요 없이요. 바로 YoloBox Ultra 본체 연결해서 버튼 지정 가능하고요. 그냥 꽂기만 하면 바로 전원 들어오고 설정된 버튼대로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먼 거리에서 직접 조작을 하거나 여러 명이 조작해야 될 때, 그럴 때 아무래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화면 소스 변경도 가능하고, 아니면 뭐 자주 사용하는 오버레이 이미지, 라이브 버튼, 녹화 버튼 뭐 여러 가지 배치해 두면 방송하면서도 직접 컨트롤하기 쉽겠죠. 여기에 추가로 볼륨 조절도 가능한 버튼만 추가되면 완벽하겠다 싶었습니다. 자, 가격이 229만 원입니다. 아, 절대 비싼 가격이 아니야. 아, 자, 들어보세요 여러분. 기존에 제가 중계하려고 사용하는 랩탑만 해도 이 가격은 한참 넘고, 또 ATEM 미니 같은 스트리밍용 전용 기기를 이용한다고 해도 여기에 모니터 있어야 되지. 또 이미지나 영상 합성을 위해서는 어차피 또 다른 랩탑 필요하잖아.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가격이 솔루션 대비 절대 비싸지 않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은데 또 안 믿을까 봐 하다. 아, 내가 돈이 많아서 뭐 그런 거 아니야. 특히 저는요, 기존의 욜로박스 프로와 인스트림을 따로 사용 중이었는데 이 하나의 기기로 두 개의 용도를 완벽히 커버를 할 수가 있고, 하드웨어 성능이나 소스별 개별 녹화 등 기존에 사용할 수 없었던 기능도 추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로 완전히 정착이 될 것 같다 이거죠. 제가 이제 다시 매주 라이브를 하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이걸로 방송하는 모습 계속 보여드리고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동댕동 신동이었습니다. 안녕. 최근에 은혁이가 자꾸 자기 라이브 하고 싶다고 세팅을 좀 도와달라던데, 내가 써보고 좋으면 얘한테 중고로 더 비싸게 팔아요.